자, 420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4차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요놈의 값을 구하여라 랍니다. 자, 우선 가조건에서는 함수 fx는 x는 2에서 그 값을 갖는다고 했고요. 나조건에서는 함수 요놈은 오직 x는 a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함수 요놈을 gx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gx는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우선 y는 fx라는 함수의 그래프를 y축으로 마이너스 f1만큼 평행이동을 해줍니다. 그러면 y는 fx-f1이 되어주죠. 이 상태에서 이제 절대값을 씌우면 gx가 나와주는 겁니다. 됩니까? 자, 근데 fx가 4차 함수라고 했잖아요. 그럼 걔를 마이너스 f1만큼 y축으로 평행이동하더라도 4차 함수임에는 변함이 없죠. 맞습니까? 그리고 함수 fx가 x는 2에서 극값을 갖는다고 했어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x는 2에서 극값을 갖겠죠. 극값이 달라지긴 하겠지만 x는 2라는 위치는 바뀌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y축으로만 평행이동하잖아요. 위아래로만. 됩니까? 자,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 절대값을 씌우더라도 x는 2에서 극값을 가질 겁니다. 만약에 얘가 양수인 극값을 가질 거라면 얘도 양수인 극값을 가질 거고요. 얘가 만약에 음수인 절대값을 가지면 절대값을 씌워서 양수인 극값을 갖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될까요? 맞아요. 따라서 난 지금부터 가조건과 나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요놈의 그래프 개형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볼 겁니다. 되죠? 자, 우선 첫 번째, 두 번째. 얘 4차 함수라고 했고요. 기준선 두 개 그리겠습니다. X는 1, x는 2, 마찬가지 x는 1, x는 2. X축, X축.
자, 그래프 개형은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둘 다 1,0을 지나도록 그릴 거예요. 지나도록 그리는데 어떻게 지나가냐면 감소하다가 감소를 합니다. 그리고 2에서는 극값을 가져야 되니까 극소값 이렇게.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는 증가하다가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2에서 극값을 가져야 되니까 여기서 극대값 이렇게. 됐습니까? 자, 이러고 나면 이제 절대값을 씌우면 어떻게 되냐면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그려지죠? 그럼 여기서 우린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이 지점에서는 미분이 가능해요. 근데 이 지점에서 미분이 불가능하죠. 따라서 미분 불가능한 지점이 한 군데, 즉 여기가 A가 되는 겁니다. 됩니까? 마찬가지. 두 번째 케이스도 절대값을 씌우면 이러한 그래프 개형이 될 거고요. 마찬가지 얘도 여기서는 미분이 가능하고요. 얘에서만 미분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이 지점이 A가 되는 거예요. 그럼 두 가지 케이스 모두 x는 2보다 A가 더 큰 상황, 조건 만족하죠. 됐나요? 여기까지? 맞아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난 어떻게 할 거냐? y는 fx-f1 요놈의 함수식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얘가 4차 함수인데 지금 x는 1인 지점에서 극값을 갖지 않아요. 그쵸? 그러면서 감소하다가 감소하는 케이스, 증가하다가 증가하는 케이스예요. 맞습니까? 그럼 우리는 이 지점에서 x-1의 세제곱을 인수로 가진다 라고 얘기했었죠. 맞습니까? 그리고 a에서 지금 x축과 만나고 있잖아요. 그럼 결국 얘가 x-a를 인수로 가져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때 최고차항 계수는 뭔지 모르니까 k라고 합시다. 여기까지 될까요? 맞죠? 따라서 fx는 k배의 x-1의 세제곱에 x-a 플러스 f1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됩니까? 자, 이제 미분을 해볼게요. 자, f'x는 3배 k의 x-1의 제곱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 k배의 x-1의 세제곱 뒤에 거 미분하면 1, 그리고 f1은 상수니까 미분하면 0이 되겠죠. 자, 그럼 얘 같은 경우엔 k에 x-1의 제곱으로 묶어주면 3하고 얘가 남으면서 3x-3a가 되고요. 뒤에는 x-1이 남게 됩니다. 따라서 k배의 x-1의 제곱에 4x-3a-1 얘가 나와주죠. 근데 아까 fx가 x는 2에서 극값을 갖는다고 했기 때문에 f'2는 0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여기에 2를 대입했을 때 0이 나와야 되니까 8-3a-1은 0이 되면서 3a는 7, 즉 a는 3분의 7이 나와줘야 합니다. 따라서 f'x가 k배의 x-1의 제곱에 4x, 자, a 대신에 3분의 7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7이 되고 마이너스 8이 되겠죠. 이렇게까지. 됐습니까? 따라서 f'3은요. k배에 3을 대입하면 2의 제곱 4, 3을 대입하면 4 분의 f'5는 k배에 5를 대입하면 4, 4, 16, 5를 대입하면 12, 즉 k가 약분되고요. 4 약분하면 4가 되고요. 4 약분해주면 결국 답은 12가 나와주더라 라는 얘기죠. 됐죠?